자기야, 나왔어. 어? 우리 남친이네? <laughs> 자, 이거 받아. 어? 메로나. 올 때 메로나 사오라며. <laughs> 내가 먹으려고 사왔지. 메로나 맛있어. 어? 조금밖에 안 먹어. 조금. 조금 먹었는데. 메로나. 음, 이거 안 까줘. 아, 이거 까줘. 이거 안 까줘. 메로나 까줘. 아, 싫어. 지금 먹고 싶어. 메로나 까줘. 음, 알았죠. 지금 먹고 싶은데. 근데 오늘은 웬일로 집에 있어? 나 보고 싶어서 그랬어? 응? 나 기다리고 있었어? 아, 원래 나 보고 싶었냐고. 그래. 보고 싶었으면 좀 보러 오지. 요즘 왜 이렇게 바쁘냐? 전에는 바빠도 나보러 잘만 왔으면서. 근데 메로나 진짜 지금 먹으면 안 돼. 아, 알겠어. 양말 벗겨져. 안 돼. 이불 안에 들어가서 자려면 양말은 벗고 들어가야지. 얼른 양말 벗겨줘. 얼른. 메로나 껍질도 <laughs> 벗겨줘. 아, 어, 발가락에서 냄새 나나? 안 나지? 그럼 입을 들어가도 돼? 어, 자기 티셔츠? 음, 안 돼. 그러면 위에도 벗어야 되잖아. 부끄럽다고. 안 돼! 들어 잘 거야. 음, 빨리 와. 왜, 나 술 냄새 많이 나서 싫어? 자기는 술 냄새 많이 나도 나는 잘 안 껴서 자는데. 애정이 식은 게 맞구만. 그래도 오늘은 안고 자자. 응? 오늘만. 얼른, 얼른 이리 와. 화장. 알겠어. 와서 조금만 안아주면 화장도 지우고 씻고 나와서 조용히 코 잘게. 응? 안아줘요. 응. 옷 안에 손 넣어도 돼? 응? 언제는 말하고 넣었냐고? <laughs> 그렇긴 해. 항상 내 마음대로 만졌지. 자기는 내 거니까. 음, 머리 쓰다듬어줘. 어, 쓰다듬어줘. 냄새 많이 나? 어. <laughs> 괜찮아. 괜찮으면 조금 더 안겨야지. 아, 나는 베렌나루가 내 팔목 안쪽에 이렇게 이렇게 간지럽히는 거 좋아. 음, 부들부들해. 어? 오늘?
속상해서 마셨어. 자꾸 친구들이 자기 마음이 식은 거라고. 남자 바쁘다는 핑계 믿지 말라고 나한테 막 그러잖아. 그래서 나는 아니다. 우리 자기는 그런 사람 아니다. 정말 바쁜 사람이다. 그런 걸로 나한테 상처 주고 마음 아프게 할 사람 아니다. 이랬지. 나 잘했지. 나는 우리 자기 믿으니까. 그리고 내가 미운 짓을 했으니까. 짜증내는 거겠지? 그치? 그래서 오늘도 그냥 미운 짓 하려고 술 대따 마시고 자기한테 왔어. 미운 짓 해서 나 미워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. 근데 평소에도 미워하는 거면 그건 좀 슬프다. 자기야, 나 미워하지 말아요. 난 아직도 되게 이쁨 받고 싶다. 아, 바쁜데 맨날 투정 부려서 미안해. 그런데 바쁜 거 알면서도 그거 하나 이해 못하고 꿍해 있는 나도 내가 너무 싫어. 나도 너무 힘든데 자꾸 마음이 <laughs> 안 그래. 자꾸 자기가 지치는 게 보이니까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. 주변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면 되는 거라는데 그게 안 되니까. 더 미운 짓 하기 전에 나 그냥 자야겠다. 그냥 나 미워하지 마라, 자기야. 응? 내가 더 잘할게.
무슨 말을 할까? 어디서부터 어떻게 고개만 떨구는 나, 그런 날 바라보는 너, 그 어색한 침묵.
널 사랑하지 않아. 너도 알고 있겠지만 눈물 흘리는 너의 모습에도 내 마음 아프지가 않아.
널 사랑하지 않아. 다른 이유는 없어. 미안하다는 말도 용서해달란 말도 하고 싶지 않아.
그냥 그게 전부야. 이게 내 진심인 거야. 널 사랑하지 않아. 널 사랑하지 않아.
널 사랑하지 않아. 너도 알고 있겠지만.